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와, 방금 날아가는 차 보셨습니까? 네, 저는 라스베가스에 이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로 열리는 오프로드 레이스 민트 사백 레이스를 보러 왔습니다. 어, 어! 뒤집어졌어! 뒤집어졌어! 오! 오! 자, 민트 사백에 나가는 자동차들이 쭉 도열해 있는 페스티벌 현장에 잠깐 나왔습니다. 오, 이거 뭐 차 폭이 한 이 점 이, 이 점 사 미터는 되겠는데요? 어, BFgoodrich. 타이어는 오픈 클래스라서 원하는 타이어를 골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 BFgoodrich가 sponsorship을 하고는 있지만 꼭 그 타이어를 써야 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 근데 실제로 자체적으로 선택하는 그 비율을 보면 거의 한 육십 퍼센트가 BFG, 나머지 사십 퍼센트가 여러 브랜드로 좀 갈리는 그러한 형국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오, 딱정벌레를 지금 한 건데 여기 all-terrain BFgoodrich 타이어가 들어가 있죠. Nice car. 오, 미국에서 가장 큰 오프로드 경기라고 하는데 참가 차량이 사백 대래요. 와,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저희 애기들 다 올라가 있는 거 봐. Crazy Monkey Racing. <laughs> 제 아기가 운전하고 있어요. <laughs>
Let's go, monkey!
어, 이건 브롱코 아니야? 구형 브롱코 같은데 이 차를 또 현역으로 다 뜯어내고 space frame을 다시 짰어요. 와, 씨, 돌았다. 아, 여긴 좀 작은 클래스의 차들도 있고요. 아, 이건 진짜 애기들이 타고 나오는 클래스인 것 같은데? 어, 성인용 차 아닌 것 같아요. 네. 야, 이게 이제 메인 클래스 차들인데 배기가스 냄새가 어마어마해요. 뭐 촉매 이런 거 없어. 그냥 진짜 생으로 그 연료가 타서 나오는 딱 그 냄새 있잖아요. 우와. <laughs> 혼이 쏙 나갑니다. 정말 혼이 쏙 나가요. 뒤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달고 있고, 제가 듣기로는 경기 룰이 타이어를 꼭 피트에 들어와서 교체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원하는 데서 교체를 해도 된대요. 그러니까 싣고 다니다가 그냥 오프로드 트랙 중간에서 어, 가는 경우들도 있지 않을까.
저 lower arm의 길이 보세요. Lower arm의 길이가 일 미터는 될 것 같아요. 여기에 double shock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스프링도 위아래 기장이 fender까지 포함해서 일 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은 여기 팔 기통 엔진이 나오고 있네요. 등장 manifold로 지금 다 선을 네 개를 맞춰서 사 투 일 방식으로 한쪽이 빠지고 아마 반대쪽도 비슷하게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네, 이쪽도 거의 등장 시스템으로 해서 사 투 일으로 해서 양쪽으로 배기가 빠져나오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It's a good car. So, which class is this?
Uh, unlimited trophy truck. Yep.
Unlimited. So this is the, the, uh, the fastest one, the top class.
Top class. Top class. Yep.
How long have you been raced?
I've been racing since I was uh, about four or five, but it's actually not my truck.
Uh,
Uh, the co-driver, he's actually my dad. He's been racing since he was about thirteen, and we got a whole bunch of different wins, different classes, and now we're at the top.
uh-huh. Wow.
Hoping to, yeah.
This is serious car.
Oh yeah.
So is that a V eight six point two?
V eight, it's a custom four hundred block. I'm not sure what the actual cubic inch in.
How many horsepower?
Uh, it's between eight and eight fifty actually, so less than a lot of the guys are running. But there's a reason for that.
Ah.
<laughs>
What about the transmission? Six speed?
All custom. Four, three speed. One, two, three.
Uh, three, uh, just three speed.
Yep. Speed. Top speed that we've gotten so far is one forty-seven.
<laughs> Okay, that's quite fast. It's almost like flying over the sand.
Oh yeah. It's a big brick going through the wind. <laughs> It's awesome. Yep.
So how often do you change the tire during the race?
Every lap. Because sometimes if we can go two laps, we'll try to push them two, but it's usually every time we stop.
Okay.
If we stop, we put tires, fuel, and try to make it again.
Okay. <laughs> Thank you very much. Good luck to you and your team.
Absolutely. Thank you.
뭔가 그냥 정말 꼬맹이 때부터 네 살, 다섯 살 때부터 같이 레이스를 하고 막 이러면서 아버지도 하고 자기도 하고 세대를 그냥 쭉 흘러서 그냥 같이 즐기는 문화가 된 것 같아요. 야, 저거는 뭐야? 저건 군장비 같이 생겼네. 와. 오, 이건 center mounted 시트예요. 맥라렌 F1처럼 가운데 시트가 있습니다. 운전석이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한 명씩 타게끔 되어 있어요. 진짜 상상의 끝이 없습니다. 네.
If someone gave me one, I'd drive it.
가솔린 냄새가 진동한다는 거 진짜 여기 문자 그대로 여기는 진동합니다. 진짜 이 냄새가 카메라에 안 들어간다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인데 차들 옆에다 시동 걸잖아요. 그러면 진짜 코로 들어오는 그 탄소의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게 정말 그냥 만땅, 딱 그 이상의 표현이 없어요. 만땅이에요, 만땅. 코 가득 휘발유 냄새가 그냥 푹푹 들어옵니다. 놀라운 게 대부분이 다 삼 단 기어를 쓰고 있어요. 삼 단 기어. 삼 단 기어인데 최고 속도가 한 이백사십 킬로미터 나온대요. <laughs> 오프로드 위에서 최고 속도를 얘기하는 거죠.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우와.
이게 뭐야, 사람이 저 위로 지나다녀요. 저기에서 타고 내려오는 거야. 짚라인, 짚라인. 아, 진짜 약간 문화적 충격입니다. 어안이 벙벙해요. 이 많은 차들과 어, 이, 이 냄, 냄새랑. 와, 어때 이런 거 보니까?
재밌지?
<laughs> 완전 신기하지 않아요? 아, 근데 확실한 건 이런 거, 이런 race car 퍼레이드를 이런 시내에 와서 해야지 경기장에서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관심, 응, 그래, 관심이 많이 생기지. 시내에서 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뭐 아이들이랑 가족 단위로 나왔다가 보고서 우와 이래야 되는데 경기장까지 와서 보는 사람들은 진짜 찐팬들 아니면은 잘 없으니까. 와, 분위기 어때요 이게?
재- 재밌지, 이제 오면.
<laughs> 쇼. 오. 아, 이 등이네 막판에. 아, 이게 저기 트로피 트럭에서 많이 쓰던 킹 샥이고요. 우와, 이게 reservoir 같은데 여기에 전부 공랭식 핀이 달려있네. 시스템 무게도 어마어마합니다. 이 정도면 사 인치, 삼 인치, 최소 삼 인치는 될 것 같은 저 직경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가 열이 엄청 많이 올라가서 요거를 발산시키려고 이렇게 heat sink 구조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게 얼마나 단시간에 이게 빨리 막 위아래로 움직이면,
I was actually thinking about getting these for my Tacoma. <laughs> I have a, I have a twenty.
그러니까 요 안에 이제 오일이 여기로 밀려 나와서 여기서 식혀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어, 야, 웃긴다. 마찰열이 많이 생겨갖고, 이게,
막, 막 일 초에 막 수십 번 다다다다 하잖아요. 이제 오프로드를 막 빨리 어제 그 우리 탄 것처럼 가면 바퀴가 막 얼마나 정신없이 막 우다다다 하잖아.
음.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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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 네, 슈퍼 트럭. 네, 여기서 트로피 트럭이라고도 불리는데 그 무제한급의 마력을 자랑하는 트럭들, 지금 여기서 나오는 트럭들이 거의 한 팔구백 마력에서 천백 마력까지 출력이 올라가는 모델들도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정말 무시무시한 트럭, 이들은 사막 위에 F1이다 라고 부릅니다. 저 차량들이 최고 속도가 거의 한 이백칠십에 나오는 어마어마한 괴력의 실력의 소유자들이거든요. 그리고 저 언덕을 뛰어넘는 저 점프할 때도 속도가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이 민트 사백은 매년 삼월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사백 마일, 육백사십 킬로미터를 도는 장거리 오프로드 레이스입니다. 백 마일짜리 한 랩을 네 바퀴를 도는 경기입니다. 뉘르부르크링이 길다 길다 했지만 민트 사백에 비하면 민트 사백의 한 바퀴는 뉘르 여덟 바퀴를 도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이, 이번 주말에 여기에 대략 한 육만 명 정도의 관람객들이 찾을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오! <laughs> 지금도 어, 차가 공중으로 한 삼 미터는 떴다가 떨어졌거든요. 돌았습니다, 정말. 오! 아! 뒤집어졌어! 뒤집어졌어! 오! 저 앞으로 굴러버렸네. 자, 지금 이 경기는 유소년 경기예요. 이백오십 씨씨 클래스이고 열 살 내외의 정말 꼬마 선수들이 뛰고 있는 경기입니다. 어릴 때 이렇게 오프로드에서 뒹굴던 친구들이 결국 나중에 또 이 민트 사백 드라이버로 성장하게 되겠죠. 진짜 어릴 때부터 오프로드를 즐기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놀라웠습니다. Uh, may I ask one thing? Uh, uh, how much tire pressure do you normally use for this kind of tire?
Top secret. No.
Yeah, yeah, because I really wonder.
<laughs>
Yeah, yeah.
Uh, thirty-two.
Just thirty-two P S I.
We start at thirty-two.
Okay. So during the race, it will rise up to
It'll rise. We might go up to thirty-six, thirty-eight.
not that much. Okay. 자, 이 트로피 트럭을 보면 그 휠 고정하는 너트가 여섯 개가 이렇게 있는데 뒤에 스페어 타이어를 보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가 두 세트가 있고 여기 뒤쪽에 스페어 너트도 여섯 개가 한 세트로 해서 이렇게 쭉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가 더 있겠죠? 네, 이렇게. 어, 여긴 다섯 개밖에 없네요. 하나 빼먹었다. 알려줘야 되나 이거? <laughs> 아, 근데 놀랍게도 이게 타이어 공기압을 삼십이 피에스아이 정도밖에 안 넣는 거래요. 이렇게 빵빵해 보이는데 경기 시작할 때 삼십이, 경기 중에 온도가 올라가면 삼십팔 피에스아이까지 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casing의 강성이 꽤 강하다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저께 이거를, 어, 여기 점프하는 차량들의 영상들을 쭉 찍은 다음에 BFgoodrich 타이어랑 또 타사 타이어랑 슬로우 모션으로 봤거든요. 근데 좀 차이가 있었어요. BFgoodrich 타이어가 굉장히 좀 튼튼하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프해서 착지할 때 이 sidewall이 눌리는 그 flexibility가 굉장히 커요. 근데 타사 타이어는 별로 찌그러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결국에 내구성을 터지지 않고 오래 간다는 그 성능의 비에프지가 훨씬 좋다라고 하는 걸 보면 오히려 부드럽기 때문에 안 터지고 더 잘 버티는 것이 아닌가라는, 약간 그게 결국에는 이 타이어의 비밀이 아니었나라는 추측이 좀 들더라고요. 오늘 경기 때도 좀 그런 부분들을 유심히 볼 생각입니다.
자, 경기 시작을 앞두고 그리드 정렬하기 위해서 오늘 주인공들이 main grid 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이 두둥거리는 소리가 이게 지금 진동이 엄청 느껴지는데 표현이 잘 안 돼요. 사운드로 이게 얼마나 담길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grid walk를 하러 들어왔는데 세상에 바닥에 그리드가 없는 경기장은 처음 봅니다. 그냥 비포장도로라서 뭐 이게 출발 그리드가 그려져 있지도 않은 그냥 맨 땅이에요, 맨 땅. 들어올 때 이 팔기통의 두둥거림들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선수들 그 연령대도 엄청 다양한 것 같아요. 약간 젊은 층도 있고 하지만 또 나이가 꽤 지긋해 보이는 드라이버들, co 드라이버들 조합들도 꽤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여성 선수들도 종종 보이네요. 네, 여기 지피에스 화면이 굉장히 크죠. 거의 아이패드보다 더 큰 화면처럼 보이고 이미 각각의 포인트들이 다 사전에 입력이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놀랍게도 이 앞유리가 없어요. 이 차들은 전부 앞유리가 이렇게 텅 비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비어 있는 이유는 결국 안전 때문이라고 해요. <laughs> 이게 없는 게 과연 안전할까 싶긴 하지만 사실 여기 또 막 진흙도 엄청나게 묻고 이러기 때문에 주행 중에 저 유리가 있으면 시야 확보하는데도 좀 더 어려운 상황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잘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앞에서 막 돌이 튀어들어오고 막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유리가 깨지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시야가 제로가 되기 때문에 차라리 헬멧으로 버티고 공기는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재밌게도 엔진은 앞에 있는데 냉각계통은 전부 여기 뒤쪽에 달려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라디에이터도 여기 위에 이렇게 좀 크게 매달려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해주면은 오히려 그 냉각계가 외부의 어떤 돌을 맞고 이 코어가 깨지거나 휘거나 하는 이런 확률들도 적어지고요. 그리고 일단 앞범퍼가 이 공기를 흐르는 거를 가르지 않고 엔진으로 바로 이 흐르는 공기가 들어오다 보니까 오히려 엔진 출력을 조금 더 높게 쓸 수 있다는 부수적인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저 유리가 다 뚫려 있어야지만 공기가 이 운전자와 조수석 사이를 다 통과해서 저 뒤쪽에 있는 대형 라디에이터에 가서 정확하게 맞을 수 있기도 하고요. 꼬맹이들도 진짜 많아요. 꼬맹이들 <laughs> 진짜 가족 단위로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이런 모터스포츠 문화를 접하면서 자라는 인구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꼬맹이 인구들만 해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경기장에 찾아오는 모든 인구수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차를 보면 저 엑셀 페달 보이세요? 신발 모양으로 모양이 파져 있어서 아무리 덜컹거릴 때도 발이 저기 한번 딱 끼면 실수로 스로틀을 놓치는 경우가 없게끔 만들어 놓은 페달이에요. 심지어 저기 위에 보시면 발가락을 낄 수 있는 홈도 있습니다. 엑셀에서 발을 놓을 생각이 없다는 뜻이죠. 예, 아마도 이 차는 왼발 브레이킹을 하면서 오른발을 그냥 저기다 고정해 놓고 타는 이런 방식인 것 같고, 나름 합리적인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재밌습니다.
오늘 출발 신호 green flag를 흔들러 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민트 사백 레이스의 이 출발 그리드에 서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차들이 두 대씩 올라와서 이 게이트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여기서 바로 이제 출발하게 됩니다. 저 앞쪽에 신호등도 네, 저렇게 위치해 있죠. 언덕 너머로 쭉 출발 차량들이 줄지어 도열을 했습니다. 맨 앞에 선두는 혼자 출발을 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두 대가 동시에 출발을 합니다. 선두만의 폴 포지션만의 일종의 특권이죠. 혼자 자유롭게 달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대가 side by side로 출발을 합니다. 분노의 질주의 오프로드 four by four 판이라고 할까요? 소리는 똑같은데 생긴 건 완전 다릅니다. Okay. So watch that light. 와, 이걸 다 해보네. You tap, then I flag.
Yes. Ready. Go.
Awesome. <laughs> 야, 이륜 구동 부분인데 살벌하게 빠릅니다, 정말. 자, 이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민트 사백 레이스가 정말 미친 레이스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자동차입니다. 네, 이 차량들의 출력 구백 마력이 넘는데요. 휠 출력으로 계산해도 팔백 마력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사막 위를 달리는 F1 race car라고 불리는 이유기도 하죠. 그런데 단순히 출력만 높은 게 아닙니다. 실제 만듦새도 이런 오프로드 차량들 되게 원초적인 방법으로 어 그냥 그 석기시대 도구로 만들 것 같은 그런 자동차지만 최첨단 기술로 만들어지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실제로 여기 나오는 이 트로피 트럭들의 mechanic들, 엔지니어들이 그 스페이스X 우주선 프로그램에 많이 스카웃돼서 넘어갔다고 해요. 그 정도로 정밀도를 요구하는 차량 만들기에 익숙한 사람들이란 뜻이겠죠. 자, 그 다음 또 미친 이유는 바로 이 트랙입니다. 네, 민트 사백이라고 하는 레이스, 사백 마일을 도는 건데 한 바퀴가 백 마일, 그러니까 백육십 킬로미터짜리 오프로드 트랙입니다. 오프로드 트랙도 정형화되어 있는 트랙이 아니라 그냥 모하비 사막을 크게 한 바퀴를 삥 돌고 돌아오는, 그래서 co-navigator, 이 코파일럿이 옆에서 길을 알려줘야 되는 그런 정말 무식하고 너무나도 험난한 트랙이고요. 중간중간 모래와 돌들과 자갈들과 점프대와 네, 그리고 또 앞이 보이지 않는 이런 블라인드 노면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사실 차량들이 중간중간에 예기치 않게 망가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레이스가 미친 마지막 이유는 이 선수입니다. 사실 이 드라이버는 교체 없이 대부분의 드라이버들은 일 인 드라이버로 육백사십 킬로미터를 완주를 하고 있거든요. 이십사 시간 내구 레이스도 사실 세 시간 뛰면 무조건 의무적으로 교대를 해야 되는데 육백사십 킬로미터, 대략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반 정도의 거리를 혼자 다 버텨내야 됩니다. 옆에 타 있는 코파일럿, 내비게이터들도 사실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것 외에 차가 망가지면 바로 mechanic으로 돌변해서 현장에서 이 차량의 엔진 후드를 까고 정비를 하는, 사실 정비하는 모습을 더 많이 봤어요. 네, 진짜 그러한 선수들의 아주 그 터프한 경기력을 볼 수 있는 미친 레이스입니다. 근데 진짜 매력이 넘쳐납니다. 가까이서 보면 차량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서스펜션의 현란한 상하의 이 움직임들, 그리고 정말 이 흙더미와 자갈 위에서 최고 속도가 거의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다다르는, 이건 더블유알씨보다도 더 빠른 스펙이거든요. 네, 그 속도를 자동 삼 단 기어를 가지고 하는 정말 너무나도 미국적인, 나스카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미국적인 스포츠가 바로 이 트로피 트럭으로 열리는 민트 사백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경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헬리콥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헬리콥터로 타러 갑니다. 땅에서는 다 보이지도 않는 민트 사백의 한 랩, 하늘에서 보면 좀 어떨까요? Alright. 자, 민트 사백 펼쳐지고 있는 모하비 사막 위쪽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붙었습니다. 자, 뒷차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과연 젠틀하게 비켜줄 수 있을까요? 자,
Adam Householder takes the big win here at the twenty twenty-four BFgoodrich Mint four hundred.
일 등 차 들어왔습니다. 여섯 시간 오십 분. 애덤 하우스홀드 오늘의 우승자입니다. 처음부터 일 등이 아니었어요. 역경을 곧 뒤집어 냈습니다.
야, 모델도 진짜 오래된 모델인데, 아, 여섯 시간 오십 분 동안 저 모래를 마시면서 저 수십만 번의 진동을 겪어내면서 이천이십사 년 민트 사백의 가장 빠른 선수로 등극한 애덤 하우스홀드. 진짜 예측 불가능한 경기였던 게 그 매 랩마다 선두권에 있는 차들이 계속 고꾸라졌어요. 일 등에 있던 차가 고장나서 또 다른 일 등이 나타나고 그 다음 랩에 또 선두권에서 문제가 생겼고, 심지어 어떤 선수는 네 번 차가 멈췄는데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계속 이 위권까지 추격을 하다가 또 마지막 랩에 차가 퍼지면서 어 지금 어 이 위를 지금 수상할 수 있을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네, 진짜 정말 그렇게 험난한 레이스였습니다. 아, 이렇게 어, The Mint 사백 이천이십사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사실 저도 굉장히 좀 생소한 선수들이긴 했지만 진짜 매 랩마다 사건 사고가 끊이지가 않았고 우승자 이 리더가 두 번 정도 바뀔 정도로 정말 엎치락뒤치락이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제가 그동안 미처 알지 못했던 모터스포츠의 장르가 이렇게 많다는 것도 새삼 깨닫게 됐고요. 그리고 어, 모터스포츠 드라이버들 중에서도 진짜 또 어떠한 <laughs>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지 또 다시 한번 되새겨본 그런 좀 배움의 시간이었다고 할까요? 저도 진짜 아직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습니다. 민트 사백에 나온 드라이버들 중에 육십 대, 오십 대 드라이버들이 선두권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나태해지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는 선배님들의 가르침으로 생각하고 저도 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굉장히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 이어질 저희 미국 여행 투어 이 컨텐츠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국에서 강병휘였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우승차의 타이어는 비에프 굿리치였네요.
Oh my goodness, this is huge stuff. Everybody tell Adam, hoorah! Oh, that is huge. Adam Householder taking the overall win. Come on out of that truck, Adam. Monster Energy ladies, why don't you come on over here and bring the stuff. Look at that. Got a small little drink for you to hold on to. We also have some finisher medals for you. The big hardware comes tomorrow.